네, 하나님 말씀은 사도행전 이 장, 사도행전 이 장 사십이 절부터 마지막 사십칠 절까지 네, 같이 한 목소리로 같이 읽겠습니다. 사도행전 이 장 사십이 절부터 사십칠 절까지 같이 읽겠습니다. 사십이 절부터 시작. 그들이 사도의 가르침을 받아 서로 교제하고 떡을 떼며 오로지 기도하기를 힘쓰니라. 사람마다 두려워하는데 사도들로 말미암아 기사와 표적이 많이 나타나니 믿는 사람이 다 함께 있어 모든 물건을 서로 통용하고 또 재산과 소유를 팔아 각 사람의 필요를 따라 나눠주며 날마다 마음을 같이하여 성전에 모이기를 힘쓰고 집에서 떡을 떼며 기쁨과 순전한 마음으로 음식을 먹고 하나님을 찬미하며 또 온 백성에게 칭송을 받으니 구-, 주께서 구원받는 사람을 날마다 더하게 하시니라. 아멘. 네, 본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건강한 교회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늘 본문은 이 성령이 강림하신 이후에 하나님 말씀의 기초 위에 세워진 이 예루살렘의 초대교회의 모습을 잘 보여주고 있는 모습, 어, 말씀입니다. 어, 이 초대교회는 음, 어떤 뭐 화려한 그런, 음, 외모, 그 어떤 건물이나 이런 것은 없었지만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이런 건강한, 어, 교회의 어떤, 음, 표본의 모습을 잘 보여주는 것이다 라고, 어, 생각이 됩니다. 어, 그리고, 어, 그 결과 아름다운, 어, 그런 교회의 모습이 잘 갖춰진 결과 주께서 구원받는 사람을 날마다 더하게 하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말씀은 우리에게 참, 어, 마침판과 같이, 나침판과 같이 참 중요한 역할을 해주는 것 같습니다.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이런 교회의 모습이 어떤 모습인지를 우리에게 잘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우리에게 어떤 분명한 목표와 또 방향을 알려주는 것이다 라고 할 수가 있죠. 교회는 어떤 모습이 되어야 하는가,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아름다운 교회의 모습은 어떤 모습인가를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아, 이런 교회를 세워야 되는구나, 교회가 이런 방향으로 나아가야 하는구나 라는 것을 우리에게 깨우쳐주고 있습니다. 아, 그렇다면 우리는 어떤 교회를 세워나가야 할까, 할 것인가? 우리가 무엇에 힘을 써서, 어, 아름다운 교회를 세워나가려고 일비적을 감당해야 하겠는가? 또 우리의 가정도 작은 교회라고 한다면, 어, 우리의 가정에서도 어떤 모습이 열매 맺도록 우리가 힘을 써야 할까에 대해서 진리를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먼저 첫 번째로는 사십이 절에 보면 어, 사도의 가르침을 받았다라고 말씀하고 있는데, 예루살렘에 세워진 이 초대교회의 특징 중에 한 가지는 말씀을 배우는 일에 힘을 썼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사도들의 이 가르침을 받는 일, 그 일에 그 모인 사람들이 다 같이 그 가르침을 받는 그런 모습을 볼 수가 있죠. 각자 이제 지역도 다르고 신분도 다르고 또 여러 가지 다른 점들이 많이 있고, 참 많은, 뭐 거의 남자들만 삼천 명 이상이라고 하면 정말 많은 인원이 모여있는 그런 가운데서도 그들이 다 이 사도의 가르침에 집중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어, 베드로를 통해서 너희가 메시아를 죽였다라고 하는 이런 큰 어떤 책망을 어, 들은 가운데 어, 상당히 이제 뭐 그걸 기분 나빠하거나 또 여러 가지 이제 완악한 심령이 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인 줄 알고 착하고 좋은 마음밭으로 그 교훈과 책망을 잘 받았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죠. 또한 어, 교회에 수많은 다양한 사람들이 모여 있었기 때문에 이제 여러 가지 많은 갈등과 분열이 생길 수 있는 그 위험이 있었지만 어, 성령의 감동을 받은 이 사도들의 가르침을 받았기 때문에 어, 물론 사도들이 여러 사람들이 이제 흩어져서 그 많은 사람들을 이제 다 가르쳤겠지만 어, 그들이 성령 한 분, 성령님의 성령님을 통한 가르침을 하나님 말씀을 중심으로 하여서 이 말씀을 배웠기 때문에 그 말씀 속에는 이 복음의 메시지가 통일되었을 것이고 한 목소리로 같은 이 성령의 감동을 따라서 말씀을 가르쳤기 때문에 그들의 마음이 하나가 될 수가 있었고 같은 것을 바라보고 같은 것을 깨달을 수 있는 그런 은혜가 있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가 될 수가 있었던 것이죠. 어, 같은 메시지, 또 같은 감동, 또 같은 것을 바라볼 수 있도록 어, 말씀 중심으로 교회가 세워졌기 때문에 하나가 될 수 있었다라는 것을 어, 깨달을 수가 있습니다. 어떤 사람의 어떤 뭐 감정이나 아니면 생각으로 세워진 것이 아니라 하나님 말씀 중심으로 어, 이렇게 세워진 교회였기 때문에 하나가 될 수 있었다라는 것을 깨달을 수가 있습니다. 오늘날에도 교회가 분열되지 않고 건강한 교회가 되기 위해서는 모든 판단과 결정과 기준이 이렇게 하나가 되어야 어, 흔들리지 않고 분열되지 않을 수가 있죠. 어, 가정도 마찬가지로 하나님 말씀 중심으로 어떤 대화를 하고 또 하나님 말씀으로 문제를 해결해 나아갈 때에 가정에 큰 갈등이 없이 흔들리지 않고 마음이 하나가 될 수가 있는 것이죠. 어떤 기준, 통일된 어떤 기준을 같이 바라보고 같이 느끼고 이 선악을 판단하는 기준이 동일해야, 그래야 일치가 될 수 있다라는 것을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은혜 받는 말씀이 하나로 통일이 돼야 되고 또 선악을 판단하는 기준이 하나로 통일될 수 있으려면 같은 한 성령의 감동을 받은 하나님 말씀을 들을 때에 특별히 하나님 말씀이 삶의 표준이 되고 그것을 나침판을 삼을 때에 서로 마음을 같이 할 수가 있고 같은 곳을 바라보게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야만 그거, 그 공동체가 뭐 크든 작든 한 방향으로 나아갈 수가 있는 것이죠. 그러지 않고 어, 서로의 가르침이 다르면 그렇게 되면 서로 느껴지는 것도 다르고 판단하는 것도 다르고 기준이 다르게 되면 어, 처음에는 같이 갈 수 있겠지만 조금만 시간이 지나면 이렇게 갈라질 수밖에 없다라는 것이죠. 두 번째 예루살렘 교회의 아름다운 모습은 서로 교제함이 있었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참 예루살렘 교회의 특징적인 모습 가운데 한 가지라고 할 수가 있는데 사십이 절에도 서로 교제하고 떡을 떼었다라는 것을 강조하고 있고 또 사십사 절부터 사십육 절에도 보면 참 놀라운 일인데 사십사 절에 믿는 사람들이 다 함께 있어 모든 물건을 서로 통용하고 어, 또 재산과 소유를 팔아 각 사람의 필요를 따라 나눠주며 라고 했습니다. 어, 이것은 참 초대교회의 좀 독특한 어, 그런 모습 중에 하나라고 할 수가 있는데 성도들이 어, 물건을 서로 통용했다. 그러니까 내가 가지, 어떤 것을 가지고 있으면 이걸 빌려주기도 하고 주기도 하고 하면서 자기가 가지고 있는 것을 서로 공유하였고 또 심지어는 자기 재산과 소유를 팔아서 사람들의 필요를 따라서 나눠줬다라는 것이죠. 이것은 공산주의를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고 공산주의는 이제 국가가 억지로 다 이렇게 걷어들여 가지고 그걸 똑같이 나눠주는 것이라고 한다면 이 초대교회의 모습은 어, 뭐 누군가에 의해서 억지로 하는 것이 아니라 참으로 자원하는 또 기쁜 마음으로 서로 어, 나눠주고 물건을 서로 통용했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가능했던 이유가 무엇일까를 생각을 해보면 그만큼 이제 사랑이 풍성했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는 그런 모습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사랑하기 때문에 내가 가지고 있는 거를 좀 나눠주고 또 이것을 희생해서 준다고 해도 그것이 부담되거나 아깝지 않고 오히려 더 주고 싶은 그런 마음이 있었다라는 것을 볼 수가 있죠. 그들은 자기의 것을 기꺼이 나눠주었고 또 형제들의 그런 형제 자매들의 그런 필요를 서로 돌아볼 줄 알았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나 살기도 바쁜데 다른 사람이 어떻게 사는지를 신경 쓰고 그걸 돌본다라고 하는 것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니다라는 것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 라는 이 말씀을 그냥 이론적으로만 알고 있지 않고 이 초대교회에는 행함과 진실함으로 열매 맺는 그런 사랑의 모습이 있었다라는 것을 우리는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왜 이런 사랑이 풍성했을까? 그 이유 중에 한 가지를 좀 생각을 해보면 이 초대교회 성도들 가운데 가장 어떤 그 큰 엔진과 같은 그런 어떤 힘이라고 한다면 죄사함의 은혜가 충만했기 때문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너희가 메시아를 죽였다라고 하는 이 찔림을 받았던 그 어떤 죄에 대한 인식이 있었는데 그 씻을 수 없는, 도저히 용서받을 수 없는 그 죄를 하나님의 은혜로 어, 특별히 주님의 어, 그 보혈의 공로로 어, 용서함을 받았다. 그래서 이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고 어, 하나님의 사랑받는 자가 되었다라는 그 은혜, 예, 자신들이 먼저 받은 하나님의 그 용서하심과 은혜와 사랑을 생각할 줄 알았기 때문에 주변의 연약한 사람들을 돌볼 줄도 알았고 용서해주고 이 사랑해주는 일, 이것이 무겁거나 부담스러운 것이 아니라 마땅히 해야 할 당연한 일이다라고 이렇게 여겼던 분위기가 이 예루살렘 초대교회의 모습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떤가? 우리가 참으로 하나님께로부터 이 한량없는 사랑을 받은 그런 자, 자구나라고 하는 이런 인식이 있다고 한다면 우리가 교회에서나 또 가정에서 서로의 어떤 삶을 좀 알아주고 또 아픔이나 슬픔도 같이 좀 나누면서 돕는 일을 할 때에 그것이 자연스럽게 잘 되고 있는가, 이것을 우리가 점검해 볼 수 있는 저희가 다 되겠습니다.
성경은 어, 사랑은 말로만 하는 것이 아니라 행함과 진실함으로 하는 것이다 라고 늘 가르쳐주고 있는데, 우리에게 어, 정말 가장 중요한 어, 뭐 자동차라고 하면 엔진이라고 할 수가 있고, 어, 가장 중요한 이 사랑이 우리에게 있는지를 어, 우리가 점검해 볼 수 있어야 하겠습니다. 세 번째로는 이 초대교회의 모습은 오로지 기도하기를 힘썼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 이것은 경험적으로 있었던 것을 계속 이어나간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어, 이제 기다려라, 약속, 하나님의 약속하심을 기다려라 라고 하신 말씀을 순종하면서 다락방에 모여서 사도행전 일 장 십사 절에 보면 마음을 같이하여 오로지 기도에 힘을 썼다라고 했습니다. 그럴 때 보혜사 성령의 임재하심을 이제 경험을 하였는데, 그 경험대로 계속해서 이 초대교회도 오로지 기도를 힘쓰는 그런 기도의 교회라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기도의 힘을 쓰니까 많은 기사와 표적이 나타나기 시작하였고, 그런 하나님의 살아계심의 어떤 증거들이 많이 나타나게 되니까 하나님을 경외할 줄 아는, 두려워할 줄 아는 그런 건강한 신앙생활을 하게 되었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오로지 기도에 힘을 썼다라고 하는 것은 그 오로지라고 하는 이 번역이 우리나라 번역엔 참 좋은 그, 그 어떤 뉘앙스라고 할까요? 그걸 잘 이어나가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기도에 이만큼 집중을 했다라는 것이죠. 하나님을 의지했던 것이고, 또 기도에 집중했다라고 하는 것은 언제든지 하나님이 뭐라고 말씀하시면 그 말씀에 순종하겠다라고 하는 그런 마음의 자세라고도 볼 수가 있습니다. 기도는 일방적으로 내 소원을 아뢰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시간이기 때문에 기도에 힘을 쓰면서 하나님이 말씀하실 때에 그 말씀을 순종하고자 하는 이런 기도에 집중하는 교회가 되었기 때문에 많은 하나님의 역사하심이 나타났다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어떤 문제가 생기면 오로지 기도에 힘을 쓰니까 하나님이 일하시고 하나님이 일을 하시니까 사람들이 상상하지 못했던 그런 많은 놀라운 기사와 표적이 나타나게 되었고, 이런 놀라운 기사와 표적이 나타나니까 하나님을 두려워할 줄 아는 그런 경외, 하나님을 경외할 줄 아는 그런 건강한 교회가 세워졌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람을 두려워하면서 사람 중심의 교회가 아니라 하나님을 두려워할 줄 아는 그런 건강한 신앙이 되었기 때문에 이 교회가 흔들리지 않을 수가 있었던 것이죠. 우리의 가정도 이 오로지 기도에 힘을 쓰는 이런 분위기를 만드는 것이 우리의 참 막중한 책임이다라는 것을 우리가 깨달을 수 있어야 하겠습니다. 어, 참 어떤 문제가 생겼을 때 온 가족이 이렇게 손을 붙잡고 기도하는 그런 분위기를 만드는 것, 어, 그것이 우리의 참 중요한 책무 중에 하나다라는 것을 우리가 꼭 기억하고 그런 교회, 그런 가정을 세워나갈 때에 우리의 가정에서도 이런 주님의 놀라운 기사와 표적이 나타나고 하나님을 경외할 줄 아는 그런 건강한 가정을 세워나갈 줄을 우리가 믿고 어, 오로지 기도에 힘을 쓸 수 있는 그런 가정과 교회의 분위기를 잘 만들어갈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다 되겠습니다. 네 번째로는 날마다 모이기를 힘썼다라고 했는데 사십육 절에 보면 날마다 마음을 같이하여 성전에 모이기를 힘쓰고 집에서 떡을 떼며 기쁨과 순전한 마음으로 음식을 먹었다라고 했습니다. 한마디로 예배를 즐거워하고 함께 모여서 예배하는 것을 기쁨과 순전한 마음으로 하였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히브리서 십 장 이십오 절에 보면 모이기를 폐하는 어떤 사람들과 같이 하지 말고 오직 권하여 어, 그날이 가까이 올수록 더욱 그리하자라고 했는데, 모이지 못하게 하는 것들을 우리가 어, 좀 제거하고 이 모이기를 힘쓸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다 되겠습니다. 어, 왜 잘 모이지 못하는가? 어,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어떤 분열이 있거나 갈등이 있거나 오해가 있거나 이런 요소들이 있으면 모이는 것이 좀 껄끄럽고 어, 쉽게 모이는 것이 즐거움으로 모이기가 쉽지 않을 것입니다. 이런 문제들을 어, 우리가 잘 해결하고 또 서로 함께 있을 때에 기쁘고 어, 만나면 반갑고 보고 싶고 하는 그런 어떤 분위기를 만들어가 나아가는 것, 그것이 건강한 교회를 세우는데 참 중요하다라는 것을 우리가 깨달을 수 있어야 하겠습니다. 이렇게 말씀이 있고 또 기도가 있고 교제가 있고 또 예배가 있는 교회를 세워지게 되니까 사십칠 절에 열매가 맺히게 되는데 하나님을 찬미하며 또 온 백성에게 칭송을 받으니 주께서 구원받는 사람을 날마다 더하게 하시니라 라고 했습니다.
이렇게 어, 참으로 아름다운 교회의 모습을 하나하나 어, 잘 이렇게 세워나갈 때에 열매가 맺게 하여 주심으로 어, 찬양이 있는 교회, 또 온 백성에게 칭송을 받는 그런 아름다운 교회를 세워나감으로 하나님께서 구원받는 사람을 날마다 더하게 하시니라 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이 초대교회는 뭐 건물이나 어떤 조직이나 뭐 재정적으로도 부족한 것이 있었지만 이렇게 어, 교회의 가장 중요한 말씀이 있었고 기도가 있었고 교제함이 있었고 또 예배가 있었기 때문에 살아 움직이는 교회가 되었고 그 결과 하나님께서 그 교회를 붙드시고 일하셨다라는 것을 우리는 꼭 기억하고 우리의 교회도 우리의 가정도 주께서 구원받는 사람을 날마다 더하게 하시는 이런 살아 움직이는 아름다운 교회를 세워나가는데 귀하게 쓰임받는 우리 모든 성도가 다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말씀 기억하면서 같이 잠깐 기도드리겠습니다.